안녕하세요. 월간 융합교육 헬퍼스 환경교육의 현서쌤입니다. 오늘은 커피 점토 천연 탈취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커피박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커피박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알아본 후 커피 점토로 천연 탈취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 성인 한 명당 연간 평균 커피 소비량은 얼마나 될까요? 무려 삼백오십삼 잔인데요. 전 세계 일 인 연간 평균 커피 소비량인 백삼십이 잔과 비교하면 약 이 점 칠 배 정도 많이 마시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줄임말인 아아, 뜨거운 아메리카노의 줄임말인 뜨아와 같은 말이 유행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커피 소비량이 더 늘었다고 하는데요. 커피 한 잔을 만들 때 들어가는 커피콩 십오 그램 중 단 영 점 이 퍼센트만 커피로 만들어지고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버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커피콩을 갈아서 커피를 추출하고 난 커피 찌꺼기, 커피 가루를 커피박이라고 합니다. 이 커피박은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십오만 톤이 버려졌으나 이천이십일 년 기준 약 이십팔만 톤이 버려졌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많이 늘었죠? 이런 커피박은 어떻게 버려지는지 아시나요? 커피박도 생활 폐기물로서 매립하거나 소각하게 되는데 매립 소각 비용으로 연간 백오십억 원 이상 사용되고 있으며 일 톤 소각하는데 삼백삼십팔 킬로그램의 탄소가 배출되고 있습니다. 이 커피박은 원래 폐기물 관리법에 의해 소각 매립 처리되었고 적극적으로 재활용하거나 재활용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환경부에서 순환자원으로 인정을 받아 재활용, 재활용하기에 훨씬 더 편해졌습니다. 이러한 커피박은 어디에 활용되고 있을까요? 그림처럼 커피박을 활용하여 벽돌을 만들고 있는데요. 진짜 벽돌만큼 단단하다고 합니다. 합성 목재인 데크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 데크의 커피박 함유율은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데크는 일반 방부목으로 만들어진 데크보다 뒤틀림이나 쪼개짐이 훨씬 덜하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안경테나 화분 등으로 만들어지고 있으며 비료, 연료 등으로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커피박을 가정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모아서 발효시킨 후 비료로 활용할 수도 있고, 말린 후에 탈취제로도 활용할 수 있고, 설거지할 때 기름 흡수용으로 활용할 수 있고, 천연 바디 스크럽제도 된다고 하는데요. 쓰레기로 버려지던 커피박이 이렇게 활용도가 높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오늘 수업에서는 커피 찌꺼기, 커피 가루인 이 커피박을 활용하여 커피 점토를 만들어 보고 천연 탈취제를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 커피박은 근처 카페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만들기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커피 가루 점토를 만들어 보고 커피 점토로 천연 탈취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입니다. 종이컵 기준으로 밀가루 한 컵, 밀가루는 중력분이든 강력분이든 상관없습니다. 커피가루 한 컵, 소금 삼분의 일 컵이 필요하고요. 커피 점토를 만들 믹싱볼, 물이 필요합니다. 이때 사용할 커피 가루는 넓은 접시에 얇게 펼친 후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려 수분을 날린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때 접시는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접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믹싱볼 안에 커피가루, 밀가루, 소금을 차례대로 넣고 물을 조금씩 나누어 넣으며 섞어줍니다. 커피 가루로만 만들면 점성이 생기지 않아 뭉쳐지지 않지만 밀가루를 넣어주면 글루텐 성분이 점성을 만들어내 가루들이 뭉치게 만들어집니다. 소금의 역할은 밀가루의 글루텐 형성을 촉진시켜 더욱더 쫀득한 느낌의 점토를 만들어주고 다 만든 후 곰팡이가 피는 것을 방지하게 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넣지 마시고 조금씩 나누어 주셔야 합니다. 반죽의 질감은 밀가루 반죽하는 느낌과 비슷하게 부드러운 편인데요. 밀가루만 넣고 반죽하는 것보다 약간의 입자가 더 느껴져 까칠까칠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처음에 반죽할 때는 이 반죽이 점토처럼 변할까 긴가민가 하실 텐데요. 계속 반죽하다 보면 점점 뭉쳐지고 손에 덜 묻는 상태가 됩니다. 물을 넣고 반죽하는 과정을 반복하여 클레이처럼 점토처럼 될 때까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커피향 솔솔 나는 커피 점토 완성! 커피 점토는 클레이보다 약간 더 무게감이 느껴지고 클레이보다는 뭉쳐지는 힘은 약하지만 점토처럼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커피 점토로 천연 탈취제를 만들어 볼까요? 조금 떼어내 조물조물 납작한 원기둥을 만든 후 가운데를 꾹 눌러 공간을 만들어주면 도넛 모양 완성! 하트 모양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길다란 원기둥을 만든 후 양 끝을 모아주고 조금 다듬어주면 하트 모양 완성! 저는 쉬운 모양으로 만들었지만 손재주를 발휘하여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세요. 주의할 점은 너무 두껍게 만들거나 너무 크게 만들면 속이 굳지 않아 천연 탈취제 기능을 못하게 되니 선생님이 만든 하트 크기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도구도 사용해서 스마일 표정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천연 탈취제는 전자레인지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돌려 수분을 어느 정도 날린 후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이, 삼 일 정도 말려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천연 탈취제는 딱딱하게 변신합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그럼 이렇게 완성된 천연 탈취제를 원하는 곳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커피 점토 만들기, 커피 점토로 천연 탈취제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헬퍼스 현서쌤이었습니다.